이제 상한가 종가 돌파예요. 상한가 종가 돌파 기법이라고 해서 요것도 선을 요 앞에 종가 놓으시고, 이 상한가 종가 돌파의 핵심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상한가 다음날 요런 장대에 음봉이나 양봉이 꼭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거래량이 상한가보다 많이 터진 아이를 그게 우선 목표로 둬야 되고, 주가가 어느 선을 기준점을 두면 상한가 종가를 크게 벗어나지 않고 이렇게 횡보하는 박스권이 그려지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요 상한가 종가를 종가가 돌파할 때 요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. 이것 때문에요.